다음 주 증시 일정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이죠. 문현진의 주식 캘린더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들 고민 많으실 텐데요. 다음 주 일정 제가 여러분들께 하루에 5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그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전략도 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첫 번째는요, 대출 규제 완화에 대한 이슈가 있는 것 같아요. 큰 영향이 여러분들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생애 최초 LTV를 80%로 완화해 준다라는 이야기, 주택을 구매할 때 80%까지는 대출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부동산이 조금 침체기로 넘어가고 있고 거래 절벽이라고 하는데, 이런 대출 규제를 완화시켜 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사람들의 구매 욕구가 생기면서 부동산 시장이 활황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찌됐든 부동산 시장이 지금 좋지 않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부동산 시장이 별로 좋지 않으면 지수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부동산은 현금화가 조금 어렵지만 주식은 현금화가 쉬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주식부터 팔아치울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것은 일단은 그런대로 주식하는 사람들의 입장에 있어가지고는 나쁘지 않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는요, 우리 요즘에 물가 이야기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물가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소비자 물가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오전 8시에 나오게 되는데요. 이 물가가 얼마나 높냐 낮냐에 따라 가지고 또 지수 움직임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물가가 높은지 또는 높아진다면 얼마나 높아졌는지 앞으로 어떨 것인지도 예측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요, 달 탐사선이죠. 다누리가 발사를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9 발사체에 실려서 우주에 발사가 될 것 같은데, 일단 달 궤도에 들어가는 시점은요, 12월 16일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해가지고도 한 4개월 정도 뒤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데, 저기에 들어가게 되면 1년간 달 궤도 돌면서 탐사 임무를 수행할 예정이라고 해요. 일단 성공할지 성공하지 않을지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달 탐사는 최초라고 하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한국 최초로 달 탐사선을 보내는 것만큼 우주항공산업 관련주가 조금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빗켐입니다. 새빗켐이라고 하는 기업이 신규 상장을 해요. 폐배터리 재활용하는 업체인데요. 아무래도 2차전지에 대한 활용도라던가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그 배터리가 많이 나올 텐데, 그 폐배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들도 있다 보니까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그러나 이 기업에 관심 가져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산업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 방향을 정해라는 거죠. 신규 상장주는 웬만하면 단기적으로 당일날 매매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그 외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뭐 다음 주가 사실 금요일만 제가 실적 발표 적어놨는데 그 전부터 해서 실적 발표 이것저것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실적 발표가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실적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많은 분들이 물려 있을 수도 있는 네이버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네이버가 발표가 될 것이고요. 어떻게 발표가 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 방향이 어느 정도는 정해질 수 있지만, 지금 이 발표가 되는 것은 어찌됐든 2분기죠. 4, 5, 6월 달 영업했던 것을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 주가를 결정하진 않아요. 저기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미래를 예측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순히 실적이 좋다 나쁘다라고만 평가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하지 마시고, 저걸로 인해 가지고 다음 영업이익은 또 어떻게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다음 주 딱히 뭐 일정이 뚜렷하게 많이 없죠. 맞아요. 별로 뭐 없는 심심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방향성이 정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뭔가 큰 뭐 호재 악재를 앞두고 있으면 주가 방향성을 정하기가 힘든데, 왜냐하면 관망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오히려 하락이든 상승이든 자기 갈 길로 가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잘 짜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주도 성공 투자 기원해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의 주식 캘린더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